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다섯 가지의 깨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경험하게 되는 것들인데요. 어, 깨지고 또 깨닫고 또 깨어있고 그리고 깨끗해지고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깨 부수는 이 다섯 가지의 깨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경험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가운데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이제 깨지는 것입니다. 깨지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나의 자아가 깨지고 또 내 욕심이 깨지고 내, 내 안에 있는 죄성이 깨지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은혜를 경험하면서 나의 옛사람이 깨지고 오늘 찬양에도 드렸듯이 우리가 새 마음으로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깨지는 것이 고통스럽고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러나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 우리 주님께서도 이 깨지는 것의 유익함에 대해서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죽어야 된다는 것이죠. 깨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죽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하셨습니다. 깨진다는 것, 이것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나의 자아, 나의 속사람이 주님 안에서 죽고 새로운 자아로 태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깨지고 새롭게 되고 회복하는 과정에는 통증이 동반하게 됩니다. 깨지는데 안 아픈 사람이 없죠. 내가 깨짐을 경험하는 순간, 내가 은혜를 받으면서도 깨지는 순간은 아픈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통증을 경험하게 되는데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에게 바로 이러한 깨짐과 아픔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모른다. 오늘 말씀처럼 읽으신 것처럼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후에 그가 심히 통곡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주님을 부인하기 전까지만 해도 베드로는 얼마나 자신감이 넘치고 의기양양했는지 모릅니다. 그는 항상 입버릇처럼 말했습니다. 나는 주님과 함께 죽을 것이다. 그렇게 많은 제자들 앞에서 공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주님과 죽기로 각오했던 그의 품 안에는 늘 칼 한 자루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죽겠다고 마음은 먹었지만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이 오면 내 품 안에 있는 칼을 의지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주님이 잡히시고 또 자기에게 위기가 닥쳐올 것처럼 느껴지자 그 품 안에 있던 칼을 꺼내들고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잘라버립니다.
만일에 베드로가 평소 자기의 말처럼 주님과 함께 죽기로 했다고 한다면 예수님을 묶은 그 밧줄에 자기도 같이 묶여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칼을 사용했습니다. 삼 년 동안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열심히 주님 곁을 지켰습니다. 그렇게 따라다녔지만 위기의 순간 그가 빼어들었던 것은 말씀의 검이 아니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말씀들을, 그러니까 생명의 말씀들을 들었습니까? 그런데 그 결정적인 순간 그가 빼어든 것은 말씀의 검이 아니었고 또 순종의 검도 아니었고 자기의 의와 폭력의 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가 이처럼 이 품에 칼을 품고 다녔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지만, 예수님을 따르지만 그러면서도 자기의 마음 가운데 그 칼을 품고 다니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수도 없이 들었고 또 많은 이적들도 곁에서 경험했지만 또 자기도 직접 체험을 했지만 문제는 늘 주변을 의식하면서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마지막 그 일주일을 보내시면서 종교 지도자들과 매일같이 갈등과 마찰이 있었습니다. 제자들 역시 위협을 느끼고 있었고 그러면서 베드로는 더욱 칼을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조심해야 되겠다. 이 칼을 더욱더 단단히 붙잡는 것이죠. 우리가 내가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또 은혜 받는 삶을 우리가 산다 하면서도 어떻습니까? 품을 열어보면 이 시간 마음 중심에 한번 까보시죠, 다. <laughs> 정말 주님 사랑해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기도도 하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그러나 마음 중심의 베드로처럼 우리가 다른 것들을 품고 또 의지하고 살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열심히 기도하면서 주님만 믿습니다. 정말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다가도 어떤 결정적인 순간, 선택의 순간에 들어서게 되면 내 품 안에 숨겨두고 있던 것들, 그런 것들을 꺼내들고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의 품 안에 그 칼이 들어 있는 것을 모르셨을까요? 딱 품었는데 이렇게 튀어나오는 것이죠. <laughs> 우리 안에 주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내가 품고 의지하며 사는 마음, 그 마음을 우리 주님이 모르실까요? 알고 계십니다. 알고 계시지만 그냥 놔두시는 것이죠.
그 이유는 우리에게 깨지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품은 칼, 내가 품은 뜻과 생각이 이게 얼마나 부질없고 나약하고 또한 죄성으로 가득한 것인지를 알고 깨지는 시간을 갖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이 깨짐의 과정, 그 경험들을 통해서 내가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할 수 있는, 좀 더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가고 내가 더 주님을 의지하게 되는 어떤 그런 시간들, 그런 기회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런 경험들을 많이 갖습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서 믿음으로 산다 하면서도 때에 따라 내가 품 안에 있는 것들 의지하고 또 그러다가 내가 또 깨지고, 근데 그러면서 아, 내가 정말 나에게 주님밖에 없구나, 내가 주님을 더욱더 의지해야 되겠구나, 어떤 그런 깨, 깨달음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죽겠다고까지 했던 이 베드로의 품 안에는 자기가 살기 위해서라면 주님을 부인할 마음도 같이 들어있었습니다. 나는 저 사람을 알지 못한다. 부인하는 칼과 저주하면서 맹세하는 저주하는 칼, 그리고 배반하는 칼이 들어있었습니다. 근데 그 칼이 결국에는 자기를 찌르고 심히 통곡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님을 부인하는 아픔을 겪은 후에 이제 베드로가 그 칼을 버리고 삽니다. 나의 방식대로 주님을 따르겠다고 했던 그 칼도 버리고 주님을 부인하고 또 저주하고 배반했던 칼도 버립니다. 무엇이 그의 그 칼들을 버리게 할 수 있었던 것인가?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면서부터입니다. 정말 예수님을 제대로 경험하면서 그때부터 그는 그의 칼을 버리고 정말 예수님만을 붙잡고 살게 됩니다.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배반하는 그런 자기를 위해서 죽으신 주님, 그리고 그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주님, 그 주님을 만나면서 자기의 연약하고 간사하고 또 자기의 의로 채워져 있던 그 품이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칼을 내던지고 대신에 무슨 칼을 붙였습니까? 네? 답이 나온 것 같은데. 네. 성령의 검. 네. 자기의 품 안에 있던 칼을 내던지고 성령의 검을 붙잡게 됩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셨던 성령, 그 성령이 자기의 깨지고 무너지고 또 무력해진 그 심령의 틈 사이로 들어오셔서 자기의 마음과 생각 그리고 자기의 전 존재를 완전히 다스리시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자기가 의지했던 칼은 내놨습니다.
한편으로는 허전한 것이죠. 두렵기도 한 것입니다. 이제 내가 무슨 칼을 붙잡고 살아야 되는가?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약속하셨던 대로 성령의 검을 그가 붙들게 됩니다. 더 이상 자기의 의, 자기의 칼을 의지하지 않고 성령을 의지해 사는 삶으로 베드로가 회복이 되고 변화가 됩니다. 크게 깨지는 시간이 있었기에 성령의 위력 역시 그만큼 더 크게 와닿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우리 사도행전에서 알 수 있듯이 초대교회를 이끄는 대사도로 거듭나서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이끌게 됩니다. 그의 전도로 하루에 삼천 명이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삼천 명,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오천 명이 주님을 만나서 그들도 역시 깨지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깨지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게 됩니다. 말씀과 성령의 검으로 찔림을 받아서 자기들 품 안에 있던 세상의 칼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항복하고 자복하고 나와 회개하며 그들도 역시 성령의 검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오천 명의 이 사람들의 주린 배를 채워주셨다고 한다면 베드로와 요한은 삼천 명, 오천 명의 그 주린 영혼을 채워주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그들이 행한 것입니다. 한 사람의 회복이 이만큼 중요하고 값진 것입니다. 내가 정말 내가 주님 제대로 만나서 내가 회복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내 곁에 있는 사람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나의 친구들, 나의 부모와 자녀들이 그들도 의지하던 칼을 내려놓고 주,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어 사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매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예배자로 서고 또 이렇게 이른 아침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는 이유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중에 나의 깨어짐을, 나의 깨짐을 경험하고 내 품 안에 의지하고 있던 칼을 버리고, 그래서 이 시간은 우리가 완전히 내 안에 있던 칼들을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이 하루를 밖에 나와서 오늘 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인간적인 많은 생각과 염려들, 그러면서 내 안에 가지고 있던 그런 칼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 말은 곧 내 손에 들고 있는 이 칼은 내려놓습니다. 다시 또 어떻게 찰망정, 그러나 적어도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결단하는 이 순간만큼은 우리가 그런 칼들을 내려놓는 그런 결단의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 품에 의지하고 있던 칼들을 버리고 나의 깨진 모습 사이로, 나의 염려하는 모습 사이로 임하시는 성령의 은혜를 우리가 받기 위해서입니다.
성령님께서 깨져 울며 통곡하고 있는 그런 나에게 다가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감싸주시는 그런 회복과 평강, 능력의 은혜를 받아서 세상을 향해 믿음의 칼을 들고 진검승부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이 될 소나 양 혹은 비둘기를 잡아서 그 몸통을 쪼갰습니다. 비둘기 같은 경우에도 쪼갰습니다. 이게 뭐 쪼갤 게 있습니까? 그러나 쪼갰습니다. 반드시 쪼개서 드려야만 하나님께서 그걸 받으셨습니다. 큰 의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물이 깨지고 쪼개지는 것처럼 그 제사를 드리는 자가 자기를 그렇게 깨뜨려 드리는 것입니다. 이게 저입니다. 저의 모습을 이렇게 찢습니다. 저의 모습을 깨뜨립니다. 하나님 앞에 열어드립니다. 피를 흘립니다. 그런 고백으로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자기의 죄도 깨뜨리고 교만도 깨뜨리고 자기 안에 있는 탐욕도 그렇게 이 제물처럼 깨뜨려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회복이 되어서 온전해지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그 제물을 대충 깨뜨리지 않는 것이죠. 아주 정성스럽게 그것을 쪼개고 각을 떠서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준비된 제물을 불에 태워 드릴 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죠. 받으실 만한 이게 향기로운 제물이다. 레위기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바로 이 제사의 관례에 따라서 우리 주님께서도 똑같이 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 위에서 정말 정성스럽게 깨뜨려지심으로 드려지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말씀 앞에 서고 기도를 드리는 건 역시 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정말 향기로운 산 제물이 되도록 이 시간 내 마음, 내 영혼의 각을 떠서 나를 깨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죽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다시 회복이 되어서 살기 위해서, 하나님 제가 살기 위해서 이 시간 저를 하나님 앞에 깨뜨립니다. 이 모습을, 저, 이 저의 모습을 하나님 받아주십시오. 정말 향기로운 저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그런 심령으로 우리가 기도하며 나를 깨뜨리고 또한 주일의 예배자로 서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모습을 깨뜨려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다시 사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면서 우리가 담대히 세상으로 파송되어 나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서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매일 죽노라 고백하면서 그러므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내가 새 것이 되었다 고백합니다. 우리가 깨지는 일을 하루 이틀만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고 날마다 이건 반복해야 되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날마다 새 것으로 사는 은혜 또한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회복의 은혜로 살게 하소서, 이 가을 영성 새벽기도 이 주제가 이번 삼 일 만의 기도 제목 바람만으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매일 주님 만나고 매일 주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깨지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깨지면 바로 그 깨진 자리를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베드로의 깨진 자리를 채워주시고 바울의 깨진 자리를 채워주셨듯이 우리들의 깨진 자리 역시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말씀으로도 채워주시고 능력으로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부어서 위로부터 채워주시기도 하고 기도를 시키심으로 내 안으로부터 채워주시기도 합니다. 나의 건강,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미래, 우리 가정의 기도 제목이 무엇이든 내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뜻을 품는 정말 귀한 그 거룩한 그 마음만 나에게 있다고 한다면 매일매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의 은혜로 살게 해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한 가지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다 회개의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 이 세례는 깊숙이 담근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주님을 만나기 전에 어떻게 한 것입니까? 자기들을 물속에 깊이 담그고 그렇게 가라앉아, 가라앉아 있다가 우리 주님을 만나면서 또한 일으켜 세워지는 경험을 그들이 한 것입니다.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그 세례 예식은 처음이었습니다. 할례야 전통적으로 해왔, 해왔던 것이지만 이 세례는 그들이 처음 경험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정결 예식은 있었습니다. 손을 씻는다거나 발을 씻는다거나 이런 건 있었지만 몸 전체를 담갔다가 깊이 담갔다가 일으켜지는 것은 처음 경험해 본 것이죠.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례받은 그들에게 세례 요한이 이것이 끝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물에만 담갔다 일어나는 이 경험이 끝이 아니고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뒤에 오시는데 그분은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회개하면서 물로 세례를 받고 자기들을 깨트리고 있는, 얼마나 귀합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을 만나서 물이 아니라 성령으로 깨져라. 성령으로 깨지는 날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요, 훗날 베드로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바로 이 성령 세례를 받으면서 제대로 깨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 있던 백이십여 명의 사람들, 그리고 훗날 그를 통해 회개하고 성령을 받은 삼천 명, 오천 명의 사람들, 그리고 사도 바울도 자기들을 이 성령에 깊숙이 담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진다고 했을 때 그거는 나 스스로 내가 벽에 박아서 내 스스로 내 가슴을 친다고 해서 깨지는 게 아닙니다. 성령의 은혜로 내가 깨지는 것입니다. 깨진다, 사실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깨진다, 이것은 곧 성령에 의해서 깨지는 것이고 그것은 곧 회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위로받고 변화된 삶을 살면서 세상을 구원하는 회복과 축복의 통로로 우리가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므로 이 시간 그리고 올 가을 우리들에게도 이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정말 놀라운 은혜가 임해서 성령님의 깊숙이 담궈지고 내가 말씀에도 한번 깊숙이 담궈지고 또 예배와 기도와 찬송에도 성령에도 이렇게 깊숙이 담궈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가정과 교회를 이러한 은혜와 사랑의 품에 참으로 귀하게 잘 담궈주셔서 우리의 상하고 연약한 심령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나의 깨진 삶의 자리들, 나의 연약한 육신까지도 우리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셔서 기쁨과 감사, 평강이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저의 자아와 욕심과 죄성이 깨지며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으로 저의 옛사람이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회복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위기의 순간마다 저의 의와 자랑과 교만과 실력의 칼을 빼드는 삶이 아닌 우리 주님이 주시는 말씀과 순종과 성령의 검을 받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깨지고 무너지고 무력해져 있는 저의 심령과 삶이 우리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에 깊숙이 잠겨서 우리의 가정과 주변을 구원하고 회복시키는 귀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시간 이, 삼 분 정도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